여러분 안녕하세요. 송영선입니다. 대통령께서 십이월 삼일 계엄 선포 및 해제 후 거의 한 오십 일에 걸쳐서 공수처가 대한민국 역사상에서 상상도 되지 않는 탈법과 불법으로 대통령을 체포하고 또 수사하겠다고 구속까지 하다가 오늘 열 시를 기해서 검찰에 수사를 넘겼습니다. 약 삼만 페이지에 달하는 기록을 만들어 보냈다는데 이 삼만 페이지는 책으로 육십구 권이라고 합니다. 공수처 자체가 만든 게 스물여섯 권이고 나머지는 경찰과 검찰에서 받은 것이라 그러는데 육십구 권이 책 한 권 권당 페이지가 약 사백 페이지나 돼요. 무슨 놈의 소설을 썼을지 국민들도 다 상상이 될 겁니다. 왜? 대통령 체포하고 구속하는 거 외에 한 짓이 없어. 그렇게 잘난 체 하면서 대통령에게 인간으로서 할 수 없는 모멸감과 불법을 자행하면서 왜 이제 역량이 안 돼? 이실직고 하는 거야? 감당할 수 없는 일을 저질렀다는 느낌이 들지 이제. 처음부터 처음부터 공수처 자체가 수사 권한이 없으니, 참 체포 권한이 없으니까 경찰 끌어들이고 공조본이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군까지 끌어들여가지고 경호처 박살내라. 일 차 영장 집행하고 뜻대로 안 되니까 다시 이 차 영장까지 집행해서 서부지방법원으로부터 영장 집행 발부 받아서 대한민국 역사상, 아니 민주주의 국가 역사상 현역 대통령을 체포하는 상상도 할 수 없는 만행을 저지르고 거기에 덧붙여 구속까지 해. 거기까지가 너의 임무였구나. 대통령 창피주기. 어? 너들이 저지른 만행 때문에 국민들은 이제 눈을 뜬 거야. 뭐가 잘 돼가고 뭐가 옳고 뭐가 잘못돼가는지를. 그전까지 정치에 관심도 없었고 그전까지 민주주의는 당연히 주어진 거라고 생각하던 젊은 세대들이 분연하게 일어선 거야. 활화산처럼 타오르면서 일어선 거야. 대통령을 구속시키, 현직 대통령을 구속시킨다는 건 민주주의 사회에서 상상도 할 수 없는 이런 만행을 서부지방법원 공수처가 저지른 걸 보고 젊은이들은 끓어오르는 피를 감당하지 못해서 서부지방법원으로 돌격해 들어간 거야. 공수처? 이 지금 술자리 문제를 얘기를 좀 해야 되겠어요. 십칠 일 날 대통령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한 직후, 구속영장을 오후 다섯 시 사십 분쯤 청구하고 사십 분 지나서 과천, 제가 지금 여기 과천 정부 종합청사 바로 옆에 살고 있습니다. 사십 분쯤 지나 식당에서 모임을 가진 것입니다. 그 식당은 지금 보니까 어딘지 알겠는지 안 밝히겠습니다. 이 집은 또 나름대로 장사를 해야 되니까. 여기 모여서 오동운 공수처장과 이재승 공수처 차장 등 오 명, 다섯 명이 사십만 원어치 식사와 와인을 겸비해가 식사를 했다는 겁니다. 다섯 명이 사십만 원 같으면 호화판으로 먹은 거죠. 자기들 말로는 티비조선이 지금 씨씨, 보도한 씨씨티비에 따르면 와인잔 들고 건배하는 모습이 나왔잖아요. 근데 한다는 얘기가 이 자리에서 공수처가 하는 궁색한 얘기, 이 자리에서 맥주 두 병과 탄산음료를 주문했고 맥주 두 병하고 탄산음료만 주문한데 밥값이 사십만 원이 나와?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렇게 비싸게 받는 집을 갔다고 과천에 쉽지 않은데. 그리고 와인잔 든 거는 직접 가져간 와인과 맥주, 직접 가져간 와인을 마셨대. 이게 나를 차라리 그 음식점에서 맥주를 사 마셨다 하면 내가 조금 이 인간 같지 않은 것들 하고 넘어갈 건데, 직접 가져왔다는 바람에 더 폭발하는 게, 대통령을 구속하는 짓을 하는 그 순간에도 와인을 챙겨갈 정신이 있어. 이게 이 인간들이 무슨 대통령을 자기들이 사냥해놓은 멧돼지 취급을 하면서 멧돼지 포획을 해서 성공할 거다. 영장 청구해놓고 이미 말로는 격려 차원? 이미 서부지법이 영장을 발부해줄 걸 확신을 가지니까 축하 파티를 한 거나 다름없는 거죠. 와인까지 준비해서. 대한민국 전체가 넘어가느냐 마느냐.
대한민국의 현직 대통령의 인권과 위신을 지켜주느냐 마느냐. 오천만이, 물론 거기 동의 안 하는 국민들, 썩은 국민들도 있겠지만 가슴 졸이고 분통터지하면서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추위에 떨면서 길에서 또 시위하고 있는데도 와인을 챙겨가서 마셔? 그러니까 이것만 봐도 와인을 챙겨가가 마실 정도 같으면은 서부지방법원을 넘기면 무조건 영장은 나온다라는 확신이 없는 이상은 이렇게 여유롭게 영장을 어? 청구해놔놓고 사십 분 만에 식상에, 식당에 기들어가면서 와인잔까지 깔아놓고 식사를 해? 이것 하나만 봐도 서부지방법원하고 공수처가 어떻게 짬짬이를 한지 백일천하에 드러나는 명명백백한 증거잖아요. 두 번째, 사십만 원치를 먹었어? 뭐 이 돈을 뭐로 결제해? 오동훈의 무슨 특별 무슨 특정 업무 경비로 결제했다고? 오동훈의 특정 업무 경비면 이거는 국민 세금 아닌가? 국민들이 혈세를 내가지고 대통령을 구속시키는 일에 잘했다고 특정 업무비로 쓰라고 우리가 세금 내는 줄 알아? 야, 이 인간 정말 인간 같지도 않은 인간들아. 어? 지휘부의 격려와 함께 영장 집행에 최선을 다하자는 다짐을 위한 것일 뿐 음주를 위한 자리는 아니었다. 이제 음주운전에 대해서 막 얘기가 나오니까 아이 음주까지 한 건 아니야. 영장 집행에 최선을 다하자. 대통령 구속시키는 거에 최선을 다하자. 지휘부의 격려가 뭐야? 오동훈 처장, 이재성 차장 나와가지고 어 잘해서 영장은 무조건 대통령 구속시키는 건 이미 다 된 거니까 마음 푹 놓고 우리 이때까지 어마어마한 일 했으니까 축하해. 애썼어. 술 한잔 받아. 야, 이 엑스엑스들아. 너들이 인간이냐? 처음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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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나라가 들쑤시면서 한 얘기가 뭐야? 너들이 도대체가 대통령을 내란 외환죄에 대해서 수사할 권한도 없고 수사하면 직권남용이라는 거에 대해서 수사를 할지 몰라도 직권남용이라는 그 속에 공수처가 수사할 수 있는 건 내란 외환죄는 포함이 안 돼 있는데 직권남용이라는 걸 걸어가지고 내란죄 외환죄도 직권남용에 해당된다고 이렇게 조그만 꼬리를 가지고 대가리까지 싸잡아가지고 수사를 하겠다고 나서 내란 외환죄 수사는 공수처가 수사할 권한이 없어. 경찰이 하는 거야. 수사할 권한도 없고 더더구나 내란 외환죄에 대해서는 기소할 권한도 없어. 내란 외환, 외환죄가 아니라도 기소할 권한도 없어. 대통령에 대해서 수사를 한다 손치더라도 일단 내란 외환죄에 대해서 수사 권한도 없지만 기소 권한은 당연히 없는데 너희들이 뭘 수사를 해가지고 스물여섯 건이나 소설을 썼냐? 거짓말 하느라고 고생 많이 했다. 천벌 받을 거야. 처음부터 목표가 그거지. 이재명으로부터 하명받은 게 그거지. 윤석열 대통령을 챙피를 시키고 멘탈이 붕괴되도록 해라. 거기까지만 해도 네 임무는 다 한 거야. 부인도 못 만나게 하고 편지도 못 쓰게 하고 바깥 세상과 커뮤니케이션도 못하게 하고 그쯤 되면 멘붕 될 거야. 윤 대통령은 마누라 없으면 못 사는데. 김문수 의원이 얘기했잖아요. 김문수 장관이 국무회의에서 최상목 권한대행에게 하는 얘기가 이거 우리 국무위원이 가만히 있어가 되냐? 이건 인권유린이다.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야. 나도 깜빵을 여러 번 들랑거렸지만 가족들 면회는 허락이 됐다. 그 엄한 어? 군부 독재 시절에도 이 뭐 하는 짓이냐. 그뿐 아니에요. 무슨 공갈 협박단도 아니고 말이야. 대통령을 강제 구인을 세 번이나 시도를 해? 와, 정말 국민들은 다 기억합니다. 그리고 내 돈 가지고 처먹은 밥값, 술값 다 내놔. 내 세금 가지고 먹은 거. 얼마나 공수처가 골 때리는 데냐 하면 대통령을 구속시키는 것을 축하하면서 평상시에도 아니면 평상시 아니면은 바로 와인 가져오라 그랬겠지. 식당에서 안 샀다면은. 에? 그리고 오늘 수고했어. 밥값은 내가 낼게. 이게 특정 업무 경비에서 쓰는 거야. 국민의 피야, 혈세야. 천벌받아 마땅한 짓을 한 데 대해서 국민들이 세금을 내면서 거기 쓰라고 혈세를 내는 거 아니야.
역사는 그대들을 심판할 겁니다. 그리고 검찰로 넘어간 이 삼만 페이지 자료가 검찰에게 얼마나 쓸모가 있는 자료가 될지는 두고 봐야 됩니다. 검찰도 얘기를 했습니다. 구속하고 난 뒤에 이십 일 내에 수사를 끝을 내고 기소할지 말할지, 말지를 결정을 해야 되니까 검찰은 검찰대로 야, 수사 능력도 없는 것들이 붙들고 앉아가지고 강제구인이니 뭐니 뭐 쇼만 하지 말고 빨리 넘겨 했겠지. 설마 검찰에 가서도 검찰이 공수처가 하던 똑같은 짓으로 강, 대통령을 강제 구인하고 인간 이하로 정말 인격을 모독하고 현직 대통령이야, 현직 대통령! 최소한 대한민국 검찰이 정신이 똑바로 바뀌었다면은 당신이 이재명한테 줄을 선 검찰에, 경찰에 불과하다 손치더라도 대통령을 대통령답게 대우할 줄 알아야 너도 검찰로서 국민에게 대우를 받는 거야. 오동훈 분명히 기억해. 국민들이 앞으로 당신을 어떻게 할지. 그리고 국민 세금까지 이딴 짓으로 쓰라고 낸 게 아니야. 그리고 얼마나 공수처가 무능하고 할 일이 없으면 평상시에 차에다가 와인을 가져다니거나 대통령 구속하는 걸 축하하기 위해서 와인 가져오라 해서 마시겠어. 이제 능력 한계 드러난 거야. 처음부터 임무는 딱 하나야. 대통령 창피 주고 멘탈 부수고 고립시키고 망신시키고 그것만 하면 너 할 일 다 해서 너희들이 뭐 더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도 없고 뭐 하겠어? 어? 법적으로 너희들 하, 일할 영역도 지금 딱 정해져 있는데 어마어마한 쇼를 한 거지. 누구 지시에 따라 거기에 동조한 경찰들. 대한민국이 반드시 민주주의와 법치주의가 회복되고 그게 지켜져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대통령의 탄핵이 기각되어야 합니다. 국민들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이 공수처는 결국 국민들의 심판에 의해 이제 그 존재 명분을 잃은 게 아니라 폭파되고 말 것입니다. 더 이상 존재시킬 필요가 없습니다. 국민 세금을 쓰면서. 해악뿐입니다. 문재인이 만든 것. 마지막 임무는 있네요. 공수처가 문재인 잡아넣고 구속시키고 끝냈으면 좋겠네요. 송영선 티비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